한 마리 있는데 제가 오늘 얘기해 놓을게요. 제가 그 뭐지? 쪼찡이 왔어요. 아트링카에서 쪼찡이 왔는데 뭐라고 왔느냐? 그 뭐지? 그분 아세요? 그분. 그 유투동 있잖아요. 제 유투동에 있는 음악 꺼라고? 알았어. 음악 끄고 얘기해? 알았어. 유투동에 있는, 유투동 NCN이 제가 원래 아트링카 NCN을 했거든요. 아시죠? 이거 특게 이제 리액션 할 때만 이걸로 하고. 뭐야. 아트링카 NCN 원래 가입 때 있는데, 거기 말고 다른 언체에서 연락이 왔어요. 연락이 와갖고, 나한테, 내 꼰대총이 너무 마음에 들고, 유튜브 연상도 너무 마음에 든다고, 갑자기 나 그거 해준대.
뚱뚱한 장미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 NCN 개안을 하고 싶다고, 연락이 왔어요. 연락. 그 뭐지? 완전 유명 인사씨랑 합방도 해준대요. 나 이분 옛날 방송 몇 번 본 적 있는데, 그분이요, 그분. 아니, 원주 말고, 거기 NCN 회사 소속된 사람이 누구냐면, 이름이 대한민국 똑경 씨 아세요?
로니님 추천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 똑경. 몰라? 아, 몰라? 그래? 구독자 완전 많던데, 그 사람? 130만 구독자인데? 그 사람? 그 사람 구독자 130명 있던데? 그래? 대한민국 똑경 몰라? 지금. 그래, 대한민국 똑경 씨랑 합당도 해갖고 유튜브 키워준다고 했는데? 나한테 전화 맨날 온다니까? 그래, 내일 보기로 했는데? 그래서 나 내일 휴방이잖아요. 내일 그래서, 몰라, 나는 전화 와서 전화만 받아봤는데, 여기가 나, 그래? 여기 아니야? 안 좋은데요?
엑소 화이팅 님 별풍선 10개 덕자에게 덕자면 덕자가 했자.
말을 잘해줘야지. 엄마 누구랑 같이 가라고? 엄마가 가겠어.
만약 거기 갈 거면 혼자 말고 엄마나 누구랑 같이 가 알지.
나. 쪼찌 내연이요? 쪼찌는 그냥 일반 전화로 왔고, 전화로 했어요, 계속.
으차으차님 추천 감사합니다.
계약서는 내일 당장 쏘는 게 아니고, 계약서는요, 내일 당장 쏘는 게 아니고, 일단 많아서 멸당, 미팅을 하고, 그때 쏘기로 했거든. 쏘지 마? 아는 분이 왔어? 아, 그래? 아니야, 계약금을 내는 게 뭐가 있어? NCN 계약인데 돈 낼 필요는 없어. 나 돈 없는데. 좀 이상해? 그냥 버리라고?